이안이가 고른 거잖아. 마음에 들어?
응. 진짜 마음에 들어. 근데 이거 떡 아니겠지?
떡 아니야.
케이크야?
응.
이거 한번 만져보고 싶은데.
<laughs>
만져봐도 되나?
응.
에이, 에이, 안 되는데요? 파란 불.
둘, 셋, 넷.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이안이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해.
생일 축하해, 이안아.
해야지. 오, 잘 부는데. 오, 따따따따. 그리고 이안이가 원하던 번개맨이 도착했대.
도착했대?
어, 번개맨. 좋아.
음,
와.
그냥 지저분해, 지저분해.
본지가 지저분해. 잠깐만 기다려. 와! 와! 와, 이안이가 그렇게 기다리던 번개맨 변신 세트다.
둘.
마늘차의 운명. 눌러봐. 소, 소리 나는 거 없어?
이게 누른 건데? 소리 나는 거 없는데? 응? 나 잘라, 다 잘라.
위급 상황이야, 번개맨!
이게 아닌데? 아니, 어.
태권!
아니, 이거 뭐야? 태권도!
<laughs> 막기! 막는다. 하나, 둘, 셋! 아, 주먹 이렇게 해야 돼. <laughs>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laughs> 머리 위로 막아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가자, 가자. 우산 챙겨, 우산. <laughs> 응?
미안해.
왜? 괜찮아.
미안해가 이렇게 그려놨다가 이게 이렇게 가버려.
오, 그럴 수도 있지. 그렇지.
이안아, 너 훈남 같아.
사층이.
층에 가면은 서해 대교가 보인대.
보인다는 게
유안아, 근데 이거 대교 좀 봐. 우와. 와, 진짜 길다.
뭐야, 이거? 뭐야? 으이, 이거다!
와, 대교 진짜 길다. 맛있어?
응. 응.
엄마는 마늘 쿠룽지.
나는?
마늘.
나,
마늘 쿠룽지.
그래도 과,
그냥 바삭바삭해. 네.
과자네?
과자 같지?
응, 빵이야.
과자.
맞아?
응. 제가 맛있게.
응.
아니, 좋아가지고.
아니, 수문이가 녹아있어서.
어?
수문이가 조금 녹아서. 녹았잖아.
내려가지고 마셔야 돼.
<laughs> 맛있다.
<laughs> 맛있어. 미니 소금빵.
응.
어, 왔다. 누나 왔다. 누나 왔다.
누나!
귀여워.
땀으로 머리 감았어.
어.
<laughs>
재밌어?
뾰족한 거 주사 주사 감자튀김.
누나!
이거는 꼬꼬마 감자튀김.
왜?
그리고 이거는 뾰족한 악마의 감자튀김.
<laughs>
꼬꼬꼬꼬꼬꼬꼬.
와, 나가보자. 아, 머리 어떡해. <laughs> 머리 어떡해.
이안아, 어차피 너 이거 해가지고 안 빠져.
맞아, 안 무서워. 안 빠져.
그래도 무서운다.
<laughs> 뭐가 무서워.
나 뒷부분이야.
어, 저기 미끄럼틀 타는 거.
어, 우리 벽으로 올라간다.
저기 일로 가는 거야. 일로 가면 안 돼.
<laughs> 이안아. <laughs> 이안아, 일로 와. 먹어야지, 떡볶이. <laughs> 재밌지? <laughs> 아이고, <laughs> 머리 조심해. 별론가 봐요?
그냥 <laughs> 그냥 먹어봐. 어차피 지금 괜찮잖아.
어때?
그냥?
맛있어? 맛있다고 해, 그냥.
아니, 맛있지는 않은데 어떻게 안 맛? 맛있어?
아, 한 마리 다 먹어야지.
너무 뜨거워.
뜨거워?
넓은 데 가서 <laughs> 아, 넓은 데 가도 되나? 넓은 데 가도 되나?
왜 여기 우리끼리 있으니까 좋은데.
어떡해.
어때? 잘 쉬고 있는 것 같아?
아, 내 조금 좋다.
좋아?
응, 오길 잘했다.
오길 잘했다고? 내 말 듣기 잘했지? 고맙다고 해.
고마워.
<laughs> 아, 물 먹었어.
이안아, 아까 아침에 오기 싫다고 하더니 어때?
좋아.
좋아?
좋지?
<laughs>
<laughs> 둥둥 떠 있는 거 봐.
<laughs> 이안아. 이안이 이제 혼자 잘 가네. 이제 괜찮아졌어?
어?
왜?
아이고, 엄마 이거 바람 빠지고 있어.
아니야, 바람이 왜 빠져? <laughs> 오. 아? 하지 마. 하지 마.
누가 소리 뭐야?
저거 아이언맨.
아이언맨이 왜 저기 있어?
아, 너무 하체인데야.
아, 저기 아이언맨 있어.
아이언맨 있어?
어.
오. 완전 보고 있어.